너무 조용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저기 하는 거 맞아요?
이거
여기 여기.
어색하노.
이거 뭐 다는 거임?
달아야 될 것 어.
다는 건가?
사실 학교에선 저희도 엠지가 아닌데.
아,
아, 학교 얘기는 네. 잠시 넣어두는 걸로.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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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달아야 되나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달아야 되나요?
안 달면 안 돼요?
시니어하기는 좀 우리는 좀 빠른데.
음, 좀 어색한데 시니어라는 단어가 우리한테는.
시니어 하실 분 이분뿐인데.
왜요? <laughs> 왜요? 나는 한 삼십 년 뒤에 시니어 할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매 뭐듣노? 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십 가수 그리고 철수와 영희 전담 보컬 트레이너 김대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피 삼십팔 기 강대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남대 통기타 동아리 와이피에서 지금 삼십팔 기로 활동하고 있는 남강민이라고 합니다.
예뻐요, 예뻐, 예뻐.
네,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영남대학교 와이피 동아리에서 삼십팔 기로 활동하고 있는 류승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각종 버스킹이나 뭐 공연 이런 것들 좀 주로 진행하는 편입니다.
낭만을 키우고 있네요.
아, 아무래도 그렇죠. 네.
저희가 낭만에 살고 또 낭만에 죽는 그런 동아리라서 항상 좀 멋은 없어도 낭만은 지키자 이런 주의로 이제 활동 중입니다.
좋다.
그대의 부서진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신기한 거 들고 나오신 우리, 예, 우리 어머님 아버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대구 위드팬 동아리의 한 멤버인 박희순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위드팬의 총무를 맡고 있는 최미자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위드팬의 그 남자 플루티스트 곽태석이라고 합니다.
위드 팬이라고 아까 하셨나요?
네.
이 팬플룻의 팬을 따서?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악기라서 호흡으로만 불어내는 그런 악기라서 만만히 보지는 못합니다. 근데 아주 열심히 하면 또 좋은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악기, 아주 음색이 아주 고운 악기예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아직 이 시니어 명찰이 좀, 좀 달기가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음악만이라도, 음악만이라도 조금 그 우리 엠지는 아닌데 엠지 쪽으로 조금 다가가려고 저는 김광석 씨 노래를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언더그라운드의 안치환 씨 노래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 안치환 씨 곡 중에 그 저희들 세대를 노래한 곡이 있습니다. 인생은 나에게 술 한잔 사주지 않았다는 그런 곡이 있어요. 그 노래를 저는 어디 가면 그냥 소주 한잔 먹으면 노래 흥얼거리기도 하고 또 연주를 하러 가면 또 악기로도 연주도 하고.
임영웅이가 불렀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아. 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네, 저는 그 노래를 굉장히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합니다.
저, 조용필 노래, 잔잔한 노래 좋아하고 또 이선희 노래를 좋아해요. 알고 싶어요 이런 거. 뭐 이런.
때로는 일기장에.
네, 그런, 예, 맞아요. 어, 그런 노래 뭐 좋아하고, 어, 건진, 어, 살다 보면 뭐 요런, 요런 곡 좋아하고.
네. 음. 네.
자주 듣는 노래를 말씀드리면 안예은의 파아란이라는 노래를 좀 많이 듣습니다.
요즘 자주 듣는 노래는 그 엔시티 U의 배기 진스라는 노래.
음.
네, 빠른 비트가 또 계속 귀에 꼽히더라고요.
곡?
인생곡은, 인생곡은 사실 그 마이클 잭슨을 제가 좋아해서 마이클 잭슨 노래긴 한데, 네, 근데 막 알려진 곡은 아니고요.
인생곡. 예. 어? 마이클 잭슨이요?
마이클 잭슨의 어, The Way How You Loving Me라고 그 곡이 제 생일이랑 같은 날에 나왔어요. I like the way how you love me.
되게 수줍어하시면서 그래도 하네요.
네. 아, 그래도
친구 할 건 하는 친구.
할 건 다 하고.
할 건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엠지지 뭐.
I like the way you love me.
우리 친구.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이 춤 보고 머리가 하얘졌어요.
어느새부터 힙합은 안 멋져.
아, 마이클 잭슨이 낫다.
역시 역시.
어.
더, 더 올려주세요.
시니어!
노래 맞추기 퀴즈!
퀴즈!
시니어.
시니어!
시니어, 시니어, 시니어.
시니어!
혜은이의 당신은 모르실 거야.
오케이.
이어서 부르셔야 됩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 정답! 천구백칠십오 년에 나온 혜은이의
그것 좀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당신은 모르실 거야입니다.
네, 몰랐네요.
칠십오 년도에 뭐하고 계셨죠?
없었어요.
이 세상에 없었지.
없어요, 그냥.
저희 아버지가 이제 숟가락 막 들으시고.
저희 아버지 다섯 살이십니다.
제가 이 노래 젊었을 때 엠지 요럴 때 네, 십팔 번이었어요.
어, 어쩐지 잘 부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까
맞출 수밖에 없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시니어 외치실 때
문제였다.
네.
눈빛이 처음으로 반짝. 네.
예, 반짝했어요.
정말 진짜 저 이렇게 열정적으로 해줄 줄 몰랐어요. 자, 이 노래 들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아, 큰일 났다. 저희가 그래도 조금 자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왜냐면은 또 이 친구나 뭐 김광석, 이선 이런 분들 노래도 알고 하니까 조금 아, 이 게임은 유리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딱 어? 혜은이?
진짜 아버지가 숟가락 드실 줄은 몰랐지.
<laughs> 아, 어, 저희도 완전 아, 좀 긴장해야겠다.
저희 영역에서 십, 십 년 더 앞서갔습니다.
엠지!
와, 빠르다.
뭔데?
이건 우리다.
어떻게 알았노?
에이치오티 캔디!
캔디.
아, 이거구나.
영 점 일 초 만에 진짜 손 들었어요.
공부 안 하고 계속 노래만 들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네, 우리도 많이 들었죠.
저희들 한 사십 대, 삼십 대 후반 저럴 때 나왔던 곡이라서 들어는 보고.
애들하고 같이 우리 애들하고 같이
애들 할 때 많이 우리도 따라하고 뭐 했는데.
네.
이 춤 알아요.
하나, 둘, 셋. 단지 널 사랑해.
우리도 여성상 알거든.
이 노래, 이 노래.
엠지.
엠지.
조용필.
어?
킬리만자로의 킬리만자로의 그거 아닌가?
시니어, 시니어. 조용필의 킬리만자로의 표범.
시니어.
모르겠다.
누구지? 타타타.
어, 김, 김.
김, 김, 김.
주워 먹어야지.
김, 김국환.
어.
김국환 타타타. 바람이 부는 바람으로 비 오면 비 오면 사는 거지 그런 거지.
이걸로 밥이나 먹어야지.
이거 마지막에 웃음소리까지 하셔야지 정답 인정입니다.
그런 게 사랑이잖소.
아, 이런 노래가 나올 줄이야.
우리도 이 노래 나올 줄 생각도 못했네.
자, 정답. 후반부에 웃음소리가 나와요.
내가 살았는데 애환이라나 웃는 것도 우리가 좋아서 웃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살면서 이때까지 살아온 데 대한 그 과정에 대한 그런 느낌이 난 나더라고.
삶의 어떤 무거운 짐에, 짐에 대한 그런 뭐 내려놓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안 되는 것에 대한 그냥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를 담고 있다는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그렇지. 네. 음, 그런, 그렇지. 어. 어. 네네네네. 저는, 네, 저는 그렇더라고.
인생 인생 허무에 대한 실소? 기, 기분 좋은 웃음이 아니고 인생을
인생을 다 이제 내려놓는 인생이 더럽다는
음.
그런 실소.
생각을 하면서 이제 다 내려놓는 의미에서 그냥 헛웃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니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 의미는 모르겠어요.
어.
산스크리트어로 있는 그대로 있음이라는 뜻이에요.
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어, 나도 처음 알았어요.
있는 그대로 있음이라고 얘기하니까 노래가 이해가 가네요.
음.
어떤 느낌인지.
음.
예.
네.
유치원생, 초등학생들도 떼창으로.
아, 엠지! 힌트 주실 때부터 너무 예상을 했는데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laughs>
괜찮지만은 않아 이거를 마지막다는 거 우리의 파트에 내일이 없다는 거.
오케이, 정답. 아, 스컬스컬 따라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유치원생 하는데 우리가 왜 못해? <laughs> 유치원생이 한다는데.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
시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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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희의 대, 아 대한민국.
땡!
엠지!
엠지!
이선희의 아 옛날이요?
땡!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
땡!
어머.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
시니어!
아, 시니어.
아, 아 대한민국 누구지?
정, 정수라의.
정수라의 아, 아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 아름다.
아니다.
아, 아 대한민국.
정수라의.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아니다.
오, 사,
아, 정수라의 아름다운 강산.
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땡! 아까 정답 나왔습니다.
아 대한민국. 정수라의 아, 시니어.
왜- 외쳐주시고.
엠지.
아니라는 시니어.
시니어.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정수라입니까?
정수라 수라.
수라. 정수라.
수라. 대구 사투리 안 썼죠.
정수라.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이런 노래들이 몇 곡 있잖아, 그죠? 그 손에 손잡고라든지 또 이, 이 노래라든지 아름다운 강산에 이런 노래 들으면 뭔가 모르는 이 속에서 올라오는 좀 울컥하는 이런 노래들이 있어요. 그 노래 하다 보면 좀 짠해져요. 신은 나는데.
손에 손잡고 아세요?
그 노래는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에스엔에스 최고의 밈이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정답 가능한가요? 지!
아니 아니 잠시만. 돌발 행동하지 마라.
한번 들어보고.
해요?
들어보고.
맞추면
들어볼까요? 엠지!
아, 카이 대박.
뉴진스의 하입보이.
박진영 버전으로. 박진영 버전으로.
엠지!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나미의 빙글빙글.
그래, 이거지.
맞다.
근데 이 노래 알고 계시네요.
써니 영화에 나왔던 것 같아서.
네.
아, 맞다. 어.
전 당연히 이 친구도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난데없이 소방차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방차. 어.
이 노래 많이 부르셨죠? 두 분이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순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착하게 살았거든요.
네. 옛날에 나이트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왔나요?
많이 나왔죠.
나이트 많이 가셨어요?
아, 내가 어, 미스 때는 나이트도 가고 했지.
갑자기 <laughs> 미스라고 강조하시는데.
클럽 같은 데 많이 가죠.
클럽보다는 예.
저희가 잘 안 가서.
그냥 동, 동전 노래방 많이 가요.
예.
바라보고 있지.
할매 모든 노 노래 퀴즈 마지막 문제입니다.
엠지! 지수의 꽃!
이어 부르고 댄스 가능하십니까?
해야죠, 해야죠. 아, 요즘 또 약간 유행하는 밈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친구를 그럼 데리고 나가가지고 하겠습니다.
안 되나? 네.
아 그거! 아 그거!
할매 뭐듣노 노래 퀴즈 최종 점수 공개합니다. 몇 대 몇? 우리 너무 너무너무 재밌게 잘 맞춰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 먹겠습니다.
우리가 맞춘 노래.
맞춘 노래.
다 잊어보네 마지막에 노래했나?
아무래도 빙글빙글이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음.
빙글빙글.
처음 듣는 노래가 또 있었어가지고 와, 아예 모르는 노래도 있을 수 있구나.
네.
아, 빙글빙글 같은 경우는 또 들어본 노래니까 어, 어쩌면 뭐 맞출 수도 있겠다.
공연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연 때요.
네.
그 타타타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좀 힘있게 좀 해주세요.
네.
네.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조금만 더 자신 있게 한 번만. 하나 둘 셋 넷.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네, 그렇게 해주세요.
얼마나 얼마나 많이 보신 거죠?
어떻게 하더라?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볼만한 멜로
볼만한 멜로 드라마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들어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흠뻑 젖어가네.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